가까운 미래, 쫄딱 망해버린 지구, 서기 2050년 외계인의 침공이 시작되었습니다. 알파 성 자리 센타우리 행성의 후전적인 외계인, 평화협정을 시도해도 소용없었습니다. 그들은 대화가 아닌, 지구 정복을 원했거든요. No boy, 그리고 여기 인류 역사상 최고의 천재 스펜서가 있었으니 right. 이야기의 시작은 30년 후로 이어집니다. 세계 최고의 무기 개발자인 남편과 세계 최고의 의사인 아내 초고위 공직자들과도 친분이 두터웠던두 부부. 완성되어가는 신무기를 바라보며 흐뭇한 미소를 짓는 스펜서. 이것만 완성되면 지긋지긋한 전쟁도 안녕이었습니다. 그러나. 분위기에 초를 치는 낯선 남자의 등장. 지구방위대 에이전트라며 자신을 소개하는데. <목소리도> 연구선 북파에서 벌어진 납치극. 그가 정신을 차린 곳은 바로 고문실이었습니다. come around. I've been waiting on you. Spencer Olum was a genius. Harvard, MIT, PhD in biochemistry by the age of 23. Was a driven man. Nobody's happy. 배치 스펜서가 죽었다는 식으로 말하는 정부의 Why are you doing this? Not Spencer Did Today, Centauri Intelligence Corps. 왜 통신을 해킹? 스펜서를 잡으러 왔다는데 핵심 요인을 죽이고 복제하는 능력을 가진 스파이 로봇이라니. 스펜서는 유전자를 검사해보라 말하지만 이들은 막무가내 분이었습니다. 자신을 끝까지 사람이라고 주장했던. 또 다른 복지로봇 심장 속에는 정말로 비탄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스페 s 스를 지켜보고 있는 동료들 그동안의 추억을 꺼내보는 주인공이었지만 믿어주는 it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순간적인 기지를 발휘 고문실을 벗어난 데 성공하는 스펜서. Okay. 이상용 엘리베이터를 이용 탈출을 계획하는 주인공이었지만 그 안에는 경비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총격에 휘말려버린 동료까지 망해도 제대로 망한 것이죠. I'll transfer you. 정부의 요원들이 다 y 간이 y 아내까지 o u want me dead? I mean, I'm not going to be dead. I don't k h y you. Why are we having this conversation? Is the replicant still pursuing its target? Is there anything you do know? Well ahead of us in nanotechnology. It believes it is human. In the genius lies the defect. Before you uncovered the first replicant, we lost 10 and saved 10,000. 버려진 도시, 빈민가로 숨어드는 스펜서, 인류의 희망에서 하루아침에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린 그였지만, 세상은 그에게 슬퍼할 틈조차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건물을 봉쇄하고 대규모 병력을 투입하는 정부의 요원들, 이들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었 순식간에 위기에 빠져버린 스펜서. 꼭대기층까지 몰려버리고 말는데 바로 그때 위기에 몰린 스펜서에게나타난 괴한들 그는 또다시 납치되어버 Little girl, sir. 리고 말았습니다. 의 보리의 리의리의 보리의 보리의 리의리의의 펜서를 정부에 넘겨 보상금을 받아낼 생각이었던 빈민가의 우두머리. 주인공은 최선을 다해 버크를 설득하게 되는데. 항생제를 포함 모든 약품을 얻을 수 있다는 소리에 조금씩 움직이고 있었던 버크의 s 남편을 굳게 믿고 있었던 아내 스펜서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수 있었거든요 빈민가의 병실 식별코드 제거를 위해 수술대에 오르는 스펜서 그곳에서 빈민가의 상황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정부에게 손절당한 시민들 이곳에서의 의약품은 생존과 직결되고 있었거든요. 도시에 진입하자마자 보이는 신분 스캐너. 불법 시설 덕분에 무사히 통과하게 되는 주인공. 간부급들만이 아는 지하 시설을 이용해 병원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도착할 수 있었던 응급 수송기 착륙장. 마치 응급 환자인 척 병원 내부 침투에 성공하게 되는데 버려져 있던 의료 장갑의 지문을 이용 약품 보관실로 숨어 들어온 두 남자. <목소리> 그리고 몰래 자신의 건강 데이터를 확보하는 데 성공하는 스펜서 스펜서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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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have time to schedule the appointment. 신체를 세포 단위로 분석하는 초정밀 스캐너 지난 건강검진 데이터와 100% 일치한다면 스스로가 복제 로봇이 아니라는 강력한 증거가 될수 있었거든요 그러나 역시나 쉽게 연락하지 않는 세상일 갑자기 고장 나버린 스캐너와 함께 현장에 들이닥친 보안 요원들까지 스펜서는 버크만을 떠나보내고 있었습니다. 온 정부가 추적하고 있었던 자신, 버크마저 위험해질 수 있다는 판단이었거든요. 아, 요원들의 총격에 엉뚱한 사람들만 인생되고, 천만다행 탈출에 성공할 수 있었던 스펜서, 수상 방문 일정의 취소와 함께 원인 불명의 산불 소식까지 official... 마지막 순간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 아내를 불러낸 스펜서. 뉴스에서 나왔던 원인 불명의 산불. 외계인 우주선 때문이라 확신했던 것. 하지만, 어느새 현장을 포위해버린 요원들. 아내를 몰래 뒤따르고 있었으니 숲속으로 달아나게 되는 두 부부. 그곳에는 우주선이 있었습니다. 산불의 원인은 정말로. 불시착한 우주선 때문이었던 것. We gotta find body. We gotta find pilot. 이제 우주선 안 복제 로봇만 찾으면 되는 상황. 때마침 요원들이 도착했습니다. <웃음> 그리고 이해하기 <laughs> 어려운 요원의 말들까지 추락한 우주선 안에 있던 것은 아내의 시신이었습니다. <목소리> 순식간에 사절되어버린 아내의 복제로봇. 하지만 스펜서는 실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목소리> 우주선 안에서 발견된 또한 구의 시신 스펜서 바로, 자 신이 말이 죠? 꼬 이고 꼬여 버린 주인공 부부의 비극적 이야기. 생전 마지막 인터뷰 모습을 끝으로 영화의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해가 잘안가신다고요 외계에서 파견된 복제 로봇 이들은 지구에 무사히 도착, 복제에 성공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지구의 수상 수상 근처에 가면 자동으로 터지도록 설정되어 있었거든요. 하지만 스펜서의 소동으로 수상은 자취를 감춰버리고 목표가 사라진 복제로봇은 자폭을 하도록 설정되어 있었는데 그 조건은 스스로가 복제로봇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순간이었으니 본인의 시신을 목격한 스펜서는 폭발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럼 아내는 왜 폭발이 안 됐냐고요? 아내는 마지막까지 목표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목표였던 수상. 그녀는 수상의 행방에 대한 뉴스를 듣지 못했거든요. 묻혀버리기에는 아까운 SF 반전 스릴러. 임포스트였습니다. 작품 속 외계인 정말 무시무시하네요. 네, 오늘도 친구는 망했습니다.